새로운 일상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는 한 주를 여는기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인하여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맞을 수 없었던 이 하루, 이 한 주의 삶 속에서 주님과 늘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설렘으로 새해를 시작했지만 어느새 익숙해진 일상을 봅니다. 분주함과 초조함 때문에 마땅히 드려야 할 감사의 찬양과 소중한 이들을 위한 기도를 놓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나의 삶에 거룩한 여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브라함이 아직 아브람이었을 때 평범했던 광야의 밤하늘을 약속의 은하수로 채우셨던 것처럼 오늘 내 삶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더해짐으로 모든 익숙함들이 특별함으로 그리고 기대감으로 바뀌는 기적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답이 아닌 하나님을 구하며 걸어가기 원합니다. 반복되는 일상에 안주하기보다 더 깊은 은혜의 바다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지만 믿음의 발을 내딛는 모든 자들에게 시마다 때마다 적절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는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영혼마다 성령의 능력으로 더욱 강건케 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